우리 지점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빈자리를 가득 채우고 싶은 쌍용지점 김옥숙 에프씨입니다. <laughs> 저는 한 한 십 년 정도 했어요. 십 년 정도 했고, 그 천안지점에 친구가 있거든요. 초등학교 친구가. 그래서 같이 일을 해보자고, 같은 일인데, 근데 아, 부담스럽더라고요, 처음에는. 그래서 아니다, 난 보험은 싫다. 근데 세월이 흘리면서 보니까 나이 먹어서 어려운 거는 이제 공구 가방에 필터 같은 걸 넣고 다니잖아요. 그러면은 그게 좀 무거워요. 물 들은 거를 들고 하면은 이제 팔도 좀 아프고 힘들고 무릎도 조금 힘들고 아프고, 영업을 그쪽도 해야 되니까 올해는 못하고 올해 해도 한 십오 년 정도? 음, 오십 대 중반이면은 그만하는 것 같아요. 보험이라는 게 그닥 나쁜 건 아니잖아요. 다른 사람들이 도움을 주는 거지 나쁜 건 아니니까, 그래 칠십까지 할 수 있고 나이 제한 없고 하니까 해보자 해서 그냥 늦게까지 해보려고 어, 선택했어요. 이제 일을 하던 직원이 고객이 권유를 해서 타사에서 시험을 봤대요. 근데 그 거기 말고 또 다른 데서, 거기는 부담스러워서 다른 회사에서 교육을 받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근데 제가 흥국에 오니까 상품이 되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안을 했죠. 여기가 상품이 참 고객들한테 접근하기 좋더라. 고객들한테 참 괜찮은 것 같아. 이쪽으로 오지 않을래 했는데, 어, 굉장히 꼼꼼한 친구거든요. 삼 사 거 같은 우리 아이 상품을 그 비교를 해보더라고요. 그러더니 흥국계 괜찮다고 이쪽을 선택을 한 거죠. 송영숙 에프씨 같은 경우는 남편분이 심근경색이에요. 그래서 한 삼 년 뭐 그 검사를 계속 하면서 스텐트도 신고 풍선도 불고 이러더라고요. 근데 아저씨 정년이 이제 내년이면 끝나요. 근데 아저씨가 이제 일을 못 하실 것 같고 본인이 늦게까지는 벌어야 될 것 같은데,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길어봐야 쉰다섯 정도밖에 못 하는데, 뭐 보험이라는 건 나이 제한이 없잖아요. 그래서 현실을 직시해라. 네 생활을 봐라. 너가 몇 년까지 할 거고 아저씨 내년에 정년인데 소득은 있어야 아이를 가르칠 거잖아요. 그래서 계속 한 일 년 걸린 것 같아요. 리콜하는 데까지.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서 못한다고 못한다고 하는데 한 일 년 정도 하니까 오더라고요. 저는 지-, 정말 그 친구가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, 어, 영업력이 있는데 어, 자기가 일하는 것보다 자기가 일하는 것에 비해서 처, 그 정수기 하는 것보다 보험하는 게 소득이 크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이 친구는 정말 돈을 늦게까지 벌어야 되니까 그게 너무 걱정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은 뭐 정말 발로 움직이면 되니, 되는 직업이니까 몸에 무리는 안 가잖아요. 그래서 계속 recruiting을 하게 된 거죠. 뭐 워낙 열심히 하는 친구다 보니까 영업력도 있고 해서 음, 잘하고 있어요. 어느, 어느 세계든 그래요. 그쪽에서 영업을 못하면 다른 데 가서 영업을 못해요. 그러면 저는 그 사람의 시간을 낭비한다고 생각해요. 이 사람은 영업은 아닌데 제가 제 욕심으로 데리고 와서 recruiting을 하면 그 사람은 그 시간이 낭비잖아요. 차라리 자기 맞는 직업을 찾아서 일을 시작하는 게 맞죠. 근데 주변에서 봤을 때 정말 영업력이, 영업력이 좋고 본인이 노력한 게 비해서 수당이 작으면 그러면은 그런 친구들 보이면 진짜 끊임없이 해요. 이쪽에서 일을 잘할 것 같다 그러면은 지금 저 정수기 고객 중에 애기 엄마가 있어요. 애들이 어려서 일을 못 하는데 정말 괜찮은 거기도 이미지도 괜찮고 괜찮은 고객인데 지금 계속 세뇌교육 시키고 있어요. 나한테 와야 돼? <laughs> 그러면서 계속 세뇌교육 시키고 있어요. 정말 영업력 있고 성실한 에프씨들로 가득 채우겠습니다. 화이팅!